충전기. 아, 급해. <laughs> 급해, 급해. 오늘 친구 집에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 아주 늦으면 안 돼서 버스 간격이 30분, 40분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늦게 나가도 지금 버스를 놓칠 것 같아서 빨리 <laughs> 다녀오도록 할게요. 근데 날씨가 너무 우중충해요, 오늘도. 날씨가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다녀올게요. <laughs> 머리가 감당이 안 되네. 저는 지금 방학 기간인데 방학 시즌에 독일은 시험을 보다 보니까 이 기간에 저도 에세이를 2개 정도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것들도 이제 팀 프로젝트에서 나오는 에세이다 보니까 회의를 하고 진행을 해야 돼서 지금 오늘 회의가 2개가 잡혀 있어요. 빨리 학교 가야 돼요. <laughs> 너무 늦었어요. <laughs> 빨리 다녀올게요. <laughs> 안녕. 나가기 전에 이제 학교 잠깐 외출해야 돼서 나갈 건데 그 전에 영양제 좀 챙겨 먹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제가 뭐를 독일에서 챙겨 먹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보통 이렇게 이게 비타민 D예요. 비타민 D. 아무래도 독일은 겨울에 날씨가 흐린 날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비타민 D를 챙겨 먹어줘야 돼서 하루에 하나씩 먹어주고, 그리고 안과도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눈이 계속 안 좋아서 이렇게 눈 영양제도 먹고, 그리고 철분제 또 이렇게 거의 하루에 3알씩 먹고요. 그리고 여기 홍삼이랑 유산균 같은 게 있어서 이런 것도 하루에 한 팩씩 먹고, 그리고 유럽 와서 제가 차를 마시는 습관이 생겨서 이제 프랑스에서 사온 친구도 있고 독일에서 사서 계속 이렇게 먹고 있는 친구도 있고, 선물 받아서 이렇게 팩으로 가지고 있는 이게 어디 거랬지? 이것도 프랑스 거기는 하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있고, 그냥 차 사고 이렇게 샘플로 받은 팩들도 있고요. 근데 보통은 제가 이렇게 보면은 다들 녹찻잎으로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거름망 해서 녹찻잎으로 거의 먹고 있고, 한국에서는 거의 그냥 망에 들은 거를 먹었는데 여기서는 집에서 이렇게 취미로 삼아 먹으니까 이런 것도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스푼들 용도에 따라서 차 푸는 거? <laughs> 찻잎 용도로 쓰는 거, 커피 용도로 쓰는 거, 그리고 다른 쉐이크 용도로 쓰는 것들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여기서도 거의 쉐이크, 단백질 쉐이크랑 이제 뮤슬리 시리얼하고 이런 종류들이 있어서 거의 여기서 이제 혼자 먹을 때는 밥 먹고 차 마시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에요. <laughs> 아침에 운동하고 다시 책상에 앉으려다가 아침에 하늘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지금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데 실제로는 조금 더 분홍분홍하거든요. 오늘 날씨 너무 좋겠다. 그쵸? <laughs> 보시다시피 지금 굉장히 낮이거든요. 근데 이쪽 자리로는 햇빛이 안 들어와가지고 거의 항상 여기 앉아있으면 전등을 이렇게 켜놓고 있어요. 전력 낭비지만 책상 자리가 아직 너무 추워가지고 하이중 가스 저거 온 뭐라 그러지 저거를? <laughs> 가스를 돌리는 것보다 그래도 여기 앉아서 얘를 켜는 게 조금 더 효율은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이 작은 자리에 보통 앉아 있고요. 지금 이제 방학이다 보니까 딱히 뭘 해야 돼, 뭐를 언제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없어서 그냥 아침에 눈 뜨면은 제가 해야 되는 리스트들 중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면은 하고 싶은 거 순서대로 그냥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오전에 뭐를 했지? 오전에 요즘 드로잉 수업을 듣고 있어서 드로잉을 하고, 그리고 점심 먹고 쉬다가 영상 하나를 편집을 했고요. 그리고 보통은 유튜브에서 노래나 영상 같은 거를 잘 틀어놓는데 아무래도 <laughs> 저는 저작권에 걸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이렇게 화면만 켜놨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보통 뭐를 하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켰던 건데, 이제 오늘 해야 되는 리스트들 중에 마지막 순서인 독일어 공부입니다. <laughs> Ausgesetzt. Tief. 지금 비 오는 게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여기 요 나무들 흔들리는 거 보이세요? <laughs> 오늘 날씨 너무너무 안 좋다. 아니, 안 그래도 일요일부터 태풍이 온다고 했거든요. 강풍인가? 태풍인가? 자세히 안 봤는데 어쨌든 그러고 나서 오늘 아침에 조깅을 뛰는데 이제 비가 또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따가 한 2시간 뒤에 학교에 도착해야 되는데 날씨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목도리도 빨아서 널어놨는데 난리예요, 난리. 아이고야. 날씨 좋은 것 좀 보세요. 아까 그렇게 비바람 치고 난리 난리더니 잠깐 사이에 또 엄청 쨍쨍하고 하늘이 파래요. 원래 오늘 친구랑 팀 회의가 있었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우리 그냥 수요일쯤에 할까? 수요일에 괜찮아진다는데 하고 미뤘거든요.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 <laughs> 당황스럽네요. 오늘 분명 아침에, 요즘 왜 그러지? 아침에 날씨가 너무 좋았거든요? 하늘도 진짜 예쁘고. 근데 금세 또 흐려져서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요. 날씨 정말 별로야. <laughs> 근데 뭐 익숙해져야죠, 이거에도. 오늘 이제 방학인데도 그룹 모임이 몇 개가 있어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학교에 갔다가 수안 언니 만나서 커피 마시고 집에 오려고요. 요즘 방학이라서 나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laughs> 제가 원래는 진짜 바깥손이거든요. 집에 진짜 있기 싫어하는 스타일인데 독일에서는 뭔가 날씨가 애매해서 그런 것도 있고 상점들이 빨리 닫는 것도 있고, 그리고 워낙 이제 아시안이 눈에 튀다 보니까 눈에 튀기 싫어가지고 집에 이렇게 조금 더 있고 싶어, 편하게 있고 싶어 하는 것도 있고, 학기 중에 너무 바빠서 집에 못 붙어 있었다 보니까 집에 있고 싶은 것도 있고, 그래서 되게 복합적으로 점점 집순이가 되어가고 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집, 바깥으로 놔두는 기본 성향이 있다 보니까 계속 나갈 건덕지나 일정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 완벽한 집순이, 기본 집순이들은 따라가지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좀 나갈 때 조금 더 즐거운 스타일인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laughs> 그러면 얼른 학교 갔다가 좀 기분 전환 겸 언니 만나서 놀고 그러고 올게요. 너무 산만하다, 그쵸? <laughs> 이거는 제가 은근 과자칩 같은 거를, 감자칩 이런 걸 좋아하는데 부담스러워서 잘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칼로리가 낮지는 않은데 조금 더 입에는 자극이 없어서 이런 거 간식으로 이런 거를 먹고요. 약간 한국 뻥튀기? 이런 느낌이라서 좋아해요. 그리고 이제 시리얼을 사왔는데 사실은 제가 시리얼을 이런 거를 먹었어요. 이 브랜드 거를 먹었는데 이번에는 배달시키거나 매장 가서 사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마트에서 사왔거든요. 근데 좀 이때 잘 이거를 얘는 딸기 베리류랑 화이트 초코고 얘는 그냥 초코였는데 너무 잘 먹었어서 이제 이번에도 아예 딸기, 이게 초콜릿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딸기에다가 그리고 초코 이렇게 두 개를 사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군데에 나눠 담아 보려고요. 근데 여기 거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맛있을지 모르겠거든요. 화이트 초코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또 이렇게 봉지로 있으면은 은근 제가 관리라고 해야 되나? 사실 그냥 둬도 되기는 하는데 조금 더 이런 통에 들어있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 통에 계속 안 버리고 냅두고 먹으려고요. 그래서 종이는 버려줘야 되니까 이렇게 따로 접어두고.
우유. 집에 우유는 항상 있어야 되는 주의라서 우유를 샀고, 그리고 연어, 샐러드 해 먹으려고 연어랑 닭가슴살을 이렇게 샀어요. 근데 연어가 두 종류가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가 제품은 없고 택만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택이 이것 건지 아니면 다른 품절된 연어 건지 헷갈려서 어떡하지? 라고 고민을 하다가 에이, 비싼 거여도 그냥 사보자. 일단 이거는 통 연어니까 하고 그것도 300g, 이것도 300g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샀는데 얘가 비싼 애였어요. 이게 브랜드랑 제품명이 다 써있으니까 그럴 것 같긴 했는데 역시나더라고요. 에휴.